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팔 일 시행했던 고이 모의고사 영어 이십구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글의 핵심 소재는 자, 발전의 기반인 사회 공동체 배경이라는 소재. 그래서 the background of social community. 자, 하면 사회 공동체 배경인데 the foundation. 자, 기초가 되는데 of development. 그러니까 사회 환경이 중요하다. 어디에 사는지가. 자, 여기서 약간 빗대어서 자, every farmer, every each로 시작하면 단수 s 잡고요. 자, 모든 농부들은 알아요. 자, 알다는 타동사니까 목적어에 that 접속사 주어 동사가 목적어로 들어갔겠죠. 자, hard part 어려운 부분은 자, is 그래서 동격으로 썼네요. 자, 그래서 getting the field prepared. 자, 여기서도 저 getting이 사실상 여기 어, 동명사로 쓰였다는 거. 얘가 목적어로 썼어요. 어, 빠뜨렸는데 맞죠? get에 팅까지 같이 색깔을 좀 바꿔놓고요. 자, getting에서 시키는 건데, 자, the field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서 어법 주의해야 돼요. 자, 이 필드가 밭이 준비되어지는 게 어려운 것이다. 환경 조성이 어렵다. 여기. 자, inserting seeds. 그러면 씨앗을 심고, 자, watching them insert, 아까 seeds가 복수였어요. 자, 이 씨앗들이 grow, watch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 자라는 것을 보는 것은, 자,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되는 게, 자, 저렇게 묶어주시고, 자, 여기도 ing 하나 동명사 있고, 여기도 ing 하나 동명사 있으면 여기가 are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연속 행동이에요. 자, A 플러스 B는 여기서 뭐다? 주어다. 이렇게 봐야 돼요. 두 가지 행동을 연속으로 하는 게 하나의 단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is가 맞아요. 다시 이제 씨앗을 심고 그 씨앗들이 자라나는 걸 보는 것은 is easy. 뭐 easy part 이렇게 해야 되겠죠. 뭐 쉬운 것이다. 자, 다음. 자, 이번에 농업이랑, 자, 이제는 과학과 지금 산업 분야로 가요. 자, 그러면 과학이나 산업의 케이스에서, 뭐, 경우에서, 자, 커뮤니티, 공동체가 준비시켜주는데, the field를. 그래서 field는 뭐, environment예요. 다른 말로 환경을. 자, yet, 그러나, 자, 사회는 사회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은 tend to give, 주는 경향이 있다. 모든 credit, 공로를. 자, give to 누구에게 줘요? 자, individual, 개인인데, 자, who는 다시 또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아, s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도 s를 색깔을 좀 바꿔놔야겠다. 이렇게. 자, 이 개인이 자, happens to 우연이란 뜻이에요. plant 심었어요. 성공적인 씨앗을. 와, 그러면 어떻게 돼? 사회가 한 공로는 다 개인한테 가버리죠. 맞죠? 자, 그래서 자, planting a seed까지 동명사가 주어니까 다시 does로 갔고요. 씨앗을 심는 것은 자, not necessarily 부분 부정으로 반드시 요구하는 것은 아니다. 자, overwhelming 엄청난 intelligence 지능을. 자, 이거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거란 말이고요. 자, 여기서는 하지만 이런 뜻이에요. 하지만 조금 역접으로 갑니다. 자, creating an environment 환경을 만드는데, 자, that 다시 주격 이 환경이 허락하는데 씨앗이 prosper 번영하도록 어, 허락하는 환경을 만드는 것은 다시 동명사가 주어니까 여기 s. 자, 그리고 require 이게 생각됐어요. require overwhelming intelligence. 자, 환경 조성 어때? 요구하는데 엄청난 지능을 요구한다. 이게 훨씬 더 돈이 많이 들어간단 말이죠.
자, 다음 오 번. 자, 우리는 need to 동사 원형. 사실상 need 필요한데 to 부정사 목적어에 의해도 뭐뭐 하는 것을 필요로 하다 뜻이에요. 그냥 need to 동사 원형으로 쉽게 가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는 줄 필요가 있다. 저 더 많은 공로를 to 누구에게? 공동체에게. 아까 environment에게. 그리고 field에게. 뭐 다 똑같아요. 자, 어디 공동체냐면은 과학과 정치, 경제, 그리고 daily 일상의 삶에 있어서. 자, 그래서 for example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사실은. 그래서 뭐 빠졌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자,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A, 바로 비동사 보이자마자 나는 동격의 보어로 위대한 사람이었다. 자, perhaps 아마도 his greatest strength, 소유격 아니구나. 맞네요. 소유격 뒤에 명사. 자, 그의 가장 큰 힘은 또 A, 비동사 기점으로 B, 그의 능력이었는데 이럴 때 바로 to부정사 형용사용법 나오겠죠, 맞죠? 저 to inspire 영감을 주는. 자, inspire A to B, inspire 목적어 목적격 보어 구조. 자, 이거 왜 그러냐면은 목적어의 행동을 변화하는 것을 요구할 때 우리 to가 조동사 대신에 들어가요. 그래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 구조예요. 그래서 뭐 inspire A to B나 force A to B, allow A to B 둘 다 아, 다 뭐냐면 우리가 목적어의 앞으로의 행동이나 의도, 상태가 변하기를 요구할 때 그래서 뭐 should, may, have to의 뜻으로 들어가는 동사 원형입니다. 자, 그러면 inspire 영감을 주는데 사람들이 일을 하도록 함께. 자, to achieve 하기 위해서 to 부정사 부사 목적, 성취하기 위해서. 자, 조금 더 내려가서 자, against는 대항해서 전치사죠. 자, 모든 odds에 s가 붙으면은 역경 혹은 확률로도 쓰여요. 근데 여기서는 역경에 대항하여가 맞겠죠, 해석상. 자, 그리고 revolutionary changes, 어, 혁명적인 어, 변화들을 어, 그래서 성취하기 위하여. 음, 그래서 achieve, 그래서 다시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자, in 사회 인식에 있어서 of race, 인종에 대한 인식에 있어서. 자, 그리고 그래서 또 이렇게 썼네요, 여기도. 어, 여기 좀 특이하게 썼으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해놓게 여기 좀 좋을 것 같아요. 보기 좋게. 자, change인데 in change 일 번. 그 다음 여기에 다시 자, in 어디에 있어서 변화인데 자, fairness에 있어서. 자, 이렇게 in in 이렇게. <laughs> 자, in 어디에 변화냐면은 fairness 공정성인데 of the law 법에 의한 공정성에 있어서도 이렇게 하면 좀 눈에 더 잘 띄겠죠. 자, 하지만 to really understand 하기 위하여 뜻이니까 아니네요. 그래서 to부정사 부사로 가고 싶었는데 requires s가 보이죠. 그러면은 와, 희한하죠. 간만에 to부정사가 우리 주어로 들어갔다. 와, 그러니까 우리 삼 인칭 단수 s 처리했다. 자, 정말로 이해하기 위하여라 가지 말고 이해하는 것은 자, 뭐로 이해하냐면 타동사 뒤에 목적어로 다시 접속사 주어 동사의 어순. 자, what he accomplished 이게 답이었죠. 자, 이것도 문자 어법부터 보면 understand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필요한데 지금 명사가 없죠, 이 자리에. 자, 그리고 he accomplished 타동사인데 뒤에 보면 목적어가 없죠. 이 목적어, 접속사 역할과 목적어를 같이 한 방에 끝내줄 수 있는 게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what 목적격으로 쓰였어요.
자, 그래서 무언가 이럴 때 해석은 가를 붙여주는 게 좋아요. 무엇, 무언가 이렇게 해주면 해석이 잘 됩니다. 이 무언가가 the thing을 포함한 아, 선행사를 좀 해석을 대체해주기 때문에. 자, 무언가 그가 성취한 것을 정말로 이해하는 것은 requires 한다, 요구한다. 자, 여기서는 앞에는 to부정사로 때렸고 뒤에는 동명사로 때렸어요. 자, 그래서 looking beyond the man. 자, the man은 마틴 루터 킹 주니어를 넘어서서 보는 것을. 그러면 개인으로 보는 게 아니라 뭐를? 사회적인 관점에서 봐야 된다. 사회 공동체의 관점에서. 자, 그래서 자, instead of ing 뭐뭐하는 대신에, 자, treating 다루는 대신에 루터 킹을 as 뭐로서 manifestation 구현, 구현하다는 약간 뭐 신격화시키는 거죠, 맞죠? 자, of everything great 모든 좋은 것에 대한 구현으로 보기보다 개인이 굉장히 뛰어나게 보기보다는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자, 우리는 should appreciate 뭐 감사도 되지만 인정해야 돼. 자, 그의 역할인데, 자, 어떤 역할? in allowing 허락하는데 미국이 또 allow it to be 구조로 썼죠. 목적격 보어. 자, 보여줬어요. That 자, it은 미국이겠죠. 자, 미국이 can be great 될 수가 있다고 위대하게. 그럼 다른 말로 하면 미국이란 위대한 환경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올 수가 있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다시 올라가 보면 미국이 말하는 게 뭐야? Beyond the man. 자, 이 마틴 루터 킹 개인을 넘어서서 보는 환경을 나타내고요. 그 다음 좀 더 올라가서 보면은 자, 아까 전에 여기 the community 나오죠. 공동체의 공로를 인정해야 된다. 그 공동체를 다른 말로 하면 environment였구나. 환경이었구나. 자, 그리고 좀 더 올라가 보면은 자, field prepared도 사실상 개념이 뭐다? 아, 환경 조성이란 말은 공동체에서 이렇게 뛰어난 인재들이 나올 수 있는 배경이 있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겠죠. 예를 들어서 마틴 루터킹 주니어가 북한에서 태어났으면 바로 죽었겠죠. 맞죠? <laughs> 자, 여튼 그래서 다시 소재는 발전 기반인 사회 공동체의 배경, 뭐 조성의 중요성 이렇게 쓰고 싶었는데 이거는 뭐 제 개인 의견이라고 일단 그냥 핵심만 썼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구 번 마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